자, 이제 이천팔 년 구월 평가원 가형 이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얘 보세요. 얘는 문제가 되게 쉬운 건데 문제 풀 때 좀 어떻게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까? 그걸 좀 잘 생각해 봐야 돼. 먼저 문제 봐. 제일 먼저 첫 번째 눈에 띄는 게 다항함수야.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요. 그다음 연속될 거니까 별로 고민 없이 우리가 문제 풀 때 식 변형이 좀 자유로울 거야. 그럼 보세요. 지금 에프 영이 일이고요. 에프 영이 마이너스 육, 지 영이 사다 이렇게 나와 있고 어, 딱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? 극한 나와 있는 거 맞지? 그럼 여기서 생각해야 돼. 우리가 함수 문제, 이 극한 문제에서 이때 특히 분자 자리, 여기서 함수의 곱이 보인다 또는 합성이 보인다. 무조건 뭐 하는 게 편할 거냐면 나는 치환하는 게 훨씬 편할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지금 문제에서 딱 보니까 함수 곱이 눈에 보이는 거 맞지? 자, 좀 적어볼게. 요 상황, 우리가 지금 이제 분자 자리, 여기서 내가 지금 딱 문제 보니까 함수의 곱, 자, 함수의 곱 잘 적어놓으세요. 함수의 곱이 보이거나 또는 뭐가 눈에 보인다? 합성함수가 눈에 보인다. 합성함수가 어떤 형태가 눈에 보이면 무조건 내가 지금 뭐 하면서 그냥 치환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훨씬 문제가 잘 풀릴 거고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 상황 꼭 기억하세요. 그럼 제일 먼저 이거거든. 나는 첫 번째로 문제 풀 때 해야 될 일이 잘 봐. 먼저 나 조건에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있죠. 자, 요 놈을 내가 지금 이제 에이치엑스다 이렇게 먼저 생각하면서 식을 만들어 버릴 거야. 자, 그러면 친구들아, 먼저 첫 번째 limit 하고 난 다음에 x가 지금 이제 영으로 할 때 x분의 지금 이제 뭐가 만들어져 있어? 얘가 지금 이제 에이치엑스. 자, 에이치엑스. 에이치엑스에다 뭘 뺀다? 사를 뺀다. 이 값이 지금 이제 영이 나왔구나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지? 그럼 제일 먼저 이거야. 야, 분모가 지금 이제 영으로 가고요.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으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? 영으로 가야 돼. 그런데 어차피 다항함수니까 극한값이랑 함수값은 동일해지는 거 맞지? 그러면 여기서 내가 지금 알 수 있는 거 결국 에이치 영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사를 빼는 거죠. 자, 에이치 영에다가 내가 사를 빼버리면 이 값도 영이고요. 에이치 영 값이 뭐가 될 거다? 사가 될 거야. 그럼 확인해보자. 이때 에이치의 영이라는 것은 결국 에프 영에다가 지 영을 딱 곱하는 건데 에프 영 값이 얼마야? 일이고요. 지 영 값이 사가 되니까 사다. 맞아 떨어지는 거 맞지? 괜찮네까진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놈을 가지고 극한 입장에서 생각했다면 얘를 어느 입장에서 미분의 입장에서 다시 한 번 더 고민해줘야 돼. 잘 따라오세요. 자, 이제 난 뭐, 뭐 할 거냐? 두 번째. 두 번째, 요 식을 가지고 미분 입장에서 살펴볼 거야. 봐봐. 내가 지금 보니까 limit하고 난 다음에 x가 지금 이제 영으로 할 때, 자, 요 놈을 다시 적어주면 요 놈이 지금 뭐가 된다? x분의 뭐가 만들어져? 에이치엑스에다가 에이치 영이다. 이렇게 만들어지면 결국 얘가 뭐가 될까? h prime 영이 될 거고 이 값이 영이구나. 이렇게 되면 끝난 거야. 그러면 내가 지금 에이치 영, h prime 영을 구해야 되니까 얘를 미분 때리면서 문제 풀면 되지. 결국 무슨 미분이다? 곱미분이야. 보세요.
h prime x라는 것은 앞에 거 미분하고요. 뒤에 거 그대로 적고, 자, 그 다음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적고 뒤에 걸 미분해주면 문제가 끝날 거야. 그럼 여기서 h prime 영이라는 것은 f prime 영에다가 g 영에다가 자 플러스 f 영에다가 g prime 영이다 이렇게 되고 이 값이 영이 만들어져야 돼. 괜찮지? 자, 이제 숫자 때려 넣기만 하면 돼. 보세요. f prime 영 값이 얼마야? 마이너스 육이야. 그 다음 지 영 값이 얼마야? 사가 된다. 자, 플러스 에프 영 값이 얼마다? 일 되는 거 맞지? 그 다음 곱하기 g prime 영이 지금 이제 영이 되니까 g prime 영 값은 얼마라고 결정? 이십사다. 이렇게 결정 날 거야. 괜찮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만약에 함수의 곱 또는 함수의 어떤 합성함수가 눈에 보인다. 함수의 곱이 보이거나 합성함수 형태가 눈에 보이면 우리가 뭐 하면서? 치환하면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문제 보기가 편할 거니까 이 과정들을 좀 지켜나가면서 계산 문제니까 풀어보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